슛이다 슛이다.
쉰다. 오케이. 아, 나이스 키퍼. 잡았어. 한번 내렸다가 내렸다가 가자 다시. 승현. 그거. 뒤에 뒤에 학진. 학진 마무리. 오.
오, 학진이 형 나이스.
아까 근데 종원이 형. 해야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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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람 잡아줘야 돼, 사람. 아! 아, 죄송해요, 형.
까비 까비.
오케이. 내리자 내리자.
오른발 살아있어. 누가 수비해 지금? 벌려줘봐. 신솔이랑
형, 좀 더 벌려야 돼.
황일이 형이 수비
가운데 아이 돌아봐 형 가. 지금 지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가. 호, 호, 호. 바로 주고. 네, 가운데 바로 가운데.
가운데
예. 좋아 좋아. 여기서 물어.
나이스 잘 뺐다.
형 마무리해봐 거기서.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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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진솔이 형 돌아.
아니 안 되면 안 되면 뒤에.
뒤에 봐, 뒤에 봐. 네.
하나씩.
한명 한명 강인 형님.
강민이 형이 말 말해야 돼요 뒤에서.
아, 괜찮.
간다.
복귀 복귀 복귀해야 돼 복귀.
볼 봐, 볼 봐, 볼 봐.
엄청 갑자기. 승현.
가운데로 나가. 오케이. 자리 자리 자리.
이거 때리는 거 조심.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았다.
아, 좋아 윤혁이 형 패스 좋아.
집중 집중 살아봐. 이겨 이겨.
못 나오게 못 나오게.
가자 가자 나가. 끝까지.
아이고 쇼 우리 거야. 이겨
아니 뛰신다 뛰신다. 와 윤혁이 형 나이스 아빠.
올라가 올라가 주고 올라가.
아씨 대회 대회.
시원한데.
아, 잘됐다 잘됐다.
볼 봐, 볼 봐. 뭐야, 코너야?
뭐야 코너야?
코너야?
나한테 본인 나한테.
너 나한테 다 됐어. 다 됐어. 십이
야.
아, 재현이.
바로 차야 된다니까. 아이고. 주황색이. 어, 우리 거래, 우리 거.
형, 제가 할게요.
와, 재현이 나이스.
됐어. 형 차분히 해봐. 할 수 있어 이거. 나 다음 보고.
오케이, 정훈이 형 괜찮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자리 자기 자리 잘 보고.
여기 체급차가 너무 심해요.
윤혁.
그렇지.
오, 윤혁.
정훈이 형 때려.
오, 윤혁이 좋은데?
아, 광용이 형 나이스. 정훈이 형 나이스.
형 차분히.
제가 할게요.
형 막아줘야 돼. 사람 보고.
뒤에 뒤에 뒤에. 민우 민우.
됐고 형 거다.
우리 지금 찬스 많다. 마무리해야 돼.
아예 방금
가운데로 와. 맞다. 낮게 낮게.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저 광용이 보고 승현이 형 맡으라면 되겠냐?
윤혁. 윤혁 윤혁.
뛴다 뛴다. 예. 진솔이야 진솔이야.
사람 하나씩.
정훈 형님.
제발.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차분히 차분히.
같이 한 번에 한 번에. 윤혁 윤혁. 든다. 가운데 나와줘. 가운데 나와줘.
움직여야 돼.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뺏지 말고 그냥.
윤혁 찔러.
자리만. 오케이 앞에. 오케이. 왔다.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가운데 사이봐 사이봐 사이 사이 사이.
아 쏘리 쏘리 나 윤혁. 줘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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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있잖아. 반대 길게.
반대.
와.
형 그냥 발만.
거의 들어갔는데. 버려 버려 버려. 아 쏘리 쏘리. 아 종훈이 형 끝나고 밥 먹으려고.
정훈이 한 아, 형 밥 안 먹어도 돼요.
아.
나도 나도 맞아.
나이스 나이스.
뒤에 봐. 형 거야 형 거.
아, 좋다 좋다. 스치면 골.
종훈이 형 이거 말고 그냥 대기만 하면 돼. 그래. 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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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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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예, 진솔이 형. 오, 진솔이.
미리 뛰어야 돼, 미리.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안 올 줄 알아도 뛰어야 돼요.
종훈이 형 온다. 라인 한 번에 라인 한 번에.
한치. 한치.
윤혁 주고 받아, 주고 받아. 다시, 그렇지. 나 나왔다.
라인만 봐.
승현, 승현.
반대! 반대!
아, 씨.
아, 까비. 아, 이 번 키퍼 빠지세요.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바꿨어요.
천천히 천천히.
형 일단 바꿔 바꿔.
볼 보면서 볼 보면서. 빈소리야. 왼발.
진우쌤 공격이에요? 저기 반대로 해, 반대. 반대가 너나.
그렇지.
다시, 다시. 이성 어디 갔어? 잡는 거.
나이스.
승현수.
브랑카 나와야 돼.
자, 올릴게.
오케이.
윤혁.
윤혁.
윤혁아 일단 몸으로 막아보러.
그냥 좀만 받아줄 준비해봐. 형 여기까지 당겨.
천천히 천천히 앞에 앞에 있잖아요.
아니야.
고래 고래. 오케이.
까비 까비.
승현수.
윤혁 출발. 갖다 대야 된다고. 발 말고 머리.
윤혁.
박진영 했던 거.
나이스. 완벽.
볼 바뀌었어, 볼 바뀌었어.
나이스 나이스.
승현투.
좋아.
볼 바뀌었어.
일 대 영?
근데 이게 형님 변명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우리도 볼 바꿔서 했는데.
하나 하자.
하나 더.
다시.
방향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해줘.
나와줘, 사이사이 나와줘, 움직여야 돼. 튀어나가지 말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한 번만.
얘들아 있다. 방해해줘 방해해줘.
좋다, 좋다, 좋다. 바짝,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정호 정호 정호.
아, 까비 까비. Nice nice. 형 나이스.
윤혁 움직여. 할 수 있다.
재개 봐 재개 재개. 형 형.
한 번 더. 오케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정원이 형 더 올라가 주세요.
아, 승훈이 형. 민혁이 형.
이야, 나이스!
민재는 또 정강이 받고 있네.
종훈이 형 밥 사주려고.
정원이 형 오늘 밥 사주시려고.
어. 사야 되겠다.
Nice, nice.
하나 주세요. 나 서울 하나 그래.
윤이 형 나이스.
야, 야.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방금 봤죠? 민이 바꿔 꺾었다니까. 가운데, 가운데야. 형 바짝 붙어도 돼, 종훈이. 오케이, 오면. 보는 거야.
오케이. 승현이 형. 승현 two, 승현 two.
합진, 합진, 합진. 나, 나, 나.
아, 야!
자꾸 한 명을 놓치지?
잘했어, 잘했어.
잠깐, 잠깐, 잠깐. 힘이 많이 들어간다, 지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괜찮아.
준영이야!
준영이야!
괜찮아, 괜찮아.
잘했다.
오케이.
너무 멀리 들어가.
그렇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돌린다.
성인 형님.
오케이. 민지 형, 민지 형. 오케이. 죽어라 이거. 죽어라. 팔 뒤에만 주는 거야.
합진.
승현 two!
Nice, nice.
아, 높았다.
잡아보자. 한개 더 했나? 형 지금 킥이 길, 길, 길게 잘 나가니까 좀 뒤에서 그냥. 여 앞에서 할 거면 그냥 슈팅. 아, 조심.
해.
올라가. 낚아, 낚아, 낚아. 오른쪽으로 가줘, 오른쪽으로 가줘.
이상아, 이상아.
먼저 잡아라.
아, 쏘리, 쏘리.
끊었어, 오케이. 그리고
하고 삼 번 킵이요.
삼 번이야. 천천히 하자.
윤형, 윤형 왼쪽 바뀌어봐요.
승현 와.
골대, 골대 형, 골대로.
승현이.
기다려, 기다려.
네, 형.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됐다.
형 올려.
안으로, 안으로, 골대 안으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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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헐, 못 찍었다.
나 나와야 된다.
광용이가 클리어 해줬어.
나이스.
아, 승현이.
너는 머리 뭐가 아깝다고 머리는 안 되냐.
아, 승현 나이스. 승현이.
아, 승현이 나이스. 삼 대 영이야.
예.
운이 좋았어, 운이. 아, 민우가 보호준 거라. 민이 득점왕이 아니라니까.
준혁이 형, 빠져. 준혁이 받아줘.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가자. 준혁.
민우 간다, 민우 간다.
아, 나이스. 미안, 미안.
아, 승현 나이스.
왜 이렇게 비죠?
다음부터 승현 two.
수비가 지금 어쩔 수 없어.
승현 나이스.
저희랑 할 때 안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좀 체력이 있었나 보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야, 까비. Nice, nice. Nice, nice, 민영 나이스.
승현 나이스. 윤정이 형 나이스. 민우 나이스.
나이스, 윤혁이 나이스.
오케이.
광영이 형, 바, 바로 원터치로 줘.
아, 잡았어야 했는데 우리가 오늘 비겨가지고.
그래도 계속 이기면 승산 있지 않을까요?
근데 아직 세 번 더 남아서 끝난 건 아닌데 어렵긴 하지 뭐.
천천히, 천천히.
오늘 저기 저 팀 한 최소 이 피는 줬어야 돼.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 봐.
저 확진이 형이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진서이 그냥 농락하네. 아이 진서.
준혁 갔다 와. 안 와도 돼.
공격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형 접어봐.
사이드!
와!
까비 까비 까비.
보이잖아. 뛰지 마, 뛰지 마.
야, 다 끊기냐 왜.
보이잖아. 힘들게 뛰지 말라고. 하나만 잡으라고, 하나만.
안정적이다.
일 분 일 분.
나이스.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맞아, 이거 이거 진짜 넣어줘야 돼.
나이스.
오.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오른쪽.
이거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이거. 아, 이거 넣어줘야 돼. 찬스 많았는데.
아니 뭐야? 뭐야? 아, 힘 빠졌어. 잘못했다. 가운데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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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삼십 초, 삼십 초.
희성 줘, 희성. 희성 줘. 지금 비었잖아. 지금 줘야 돼.
오, 이상해. 패스 좋았다.
아니야, 아니야. 빼기. 승희야.
앞에 봐봐. 희성 봐봐. 희성 봐봐. 알, 알. 형, 형님.
이거 확진이 형 다리가 너무 길어요.
승희야, 승희야. 승희야, 윤혁이야.
와! 윤혁! 그러니까 그 멀리 가야지.
드디어 해주는 거 맞.
발을 발에서 멀리 드리블 쳐야 돼.
바꿔.
사 대 영인가? 그치. 내 골 넣었지.
네.
넘어오세요. 다 넘어오세요.
넘어 빨리.
넘어야 시작합니다.
마무리하자.
가지마. 가운데 좁혀. 가운데 좁혀. 줘봐.
아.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살리고.
살려, 살려, 살려.
나이스! 밟아.
윤혁이야.
여유있게 침착하게 하라고. 왜 그래?
윤혁이야.